이제 내일 4명이서 같이 이제 리세를 시작을 해가지고, 시작을 해서, 먼저 뜨면은, 그쵸, 먼저 뜨면은, 남은 사람한테 레이드 넘기고, 그 다음에 거기 가서 같이 놀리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내일 4인 리세마를 할 거예요.
그 다음 날.
보시는 것처럼 12시부터는 이제 퇴근을 위해서 과금을 해도 돼요. 과금을 해도 되고 포기를 해도 되는데, 이제 포기를 하면은 각자 이제 방송 앞에 한 달 동안 슈퍼 겁쟁이를 달거나 아니면은 슈퍼 쭈쭈 짱커무, 슈퍼 푸릉이, 슈퍼 미역맨, 슈퍼 레모미를 달아야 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 자기소개.
아, 자기소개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소개 하자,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지구인 3명이 시끄럽죠? 백인 VD와 싸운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명보다 빨리 퇴근하려고 왔습니다.
폭로라이브 바지사장 김정폭입니다. 조기 퇴근하고 그림 그리러 갈 거니까 예, 이따 봅시다.
음악 감독의 버튜버이자 폭로라이브 2기생 아코뮤고요. 오늘 가장 먼저 퇴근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9시에 칼퇴근할 히로라고 합니다.
서포터 카드 10번 뽑기 누르는 거야?
오케이.
네.
하나,
머뭇거릴 틈이 없어요. 머뭇거릴 틈이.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셋.
아, 여기서 파인모션 2개 뜨면 된다. 아니, 한 번에 뽑으면 돼. 실력으로 뽑는다, 실력으로. 가자.
실력으로.
야, 크릭 떴다.
다들
야, 자, 각오하십시오. 자, 여기서 슈퍼 크릭이 뜨면은 퇴근을 합니다. 어? 여기서 크릭이 뜨면은, 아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무슨,
오.
박신, 박신, 박신!
귀여워.
박신!
에이, 에이, 에이.
얘 좋아해. 정폭님 몰래 리세계 사오세요. 그럴까요? 아닙니다.
아, 이쯤 되니까 그냥 크릭 타지나 뽑고 그 이륙한 다음에 파이널 정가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에어컨
A few inches later.
5개 남았어요. 5개 남았어. 아직 몰라. 어?
파인모션
파이리를 논한다며! 어디가, 사장님 하지마. 사장님. 사장님, 사원 두고 어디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왔다.
어?
10연차에 나왔습니다. 예.
아, 저기 사기쳐.
잘하노.
아니! 아니!
끝났다.
끝났다.
아니!
끝났다.
아니!
예. 나 진짜 너무 궁금해. 둘 중에 누가 이길까?
진짜 결국 이렇게 되나?
솔직히 내가 이기지.
아, 그러면은 의항아. 둘 중에 질 것 같은 쪽으로 보내줘.
질 것 같은 쪽으로?
보세요, 저 지금 무지개 떴어요. 보이세요? 이런데도 지금 나한테 보내시겠다고?
앞으로 3시간이 더 걸릴 거니까.
또 방종했습니다. 두 분 화이팅.
젠장. 지금 그럴 시간 없어.
지금 여러분, 지금 이제 멘트 칠 시간이 없어요. 멘트 칠 시간이 없어. 히로는 이겨야 돼. 히로한테까지 지면 안 되잖아.
난 코뮤만은 이겨야 된다냥.
그러니까 히로한테 질 순 없어요 지금.
12 o'clock midnight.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운.
히로야, 나 먼저 갈게. 이게
나도 퇴근할 수 있.
히로야.
나 퇴근할 수 있다.
히로야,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이제 진짜.
집에 가자.
Don't try this at home.
Don't try this at home.
Don't try this at home.
Everywhere.